거래처별 판매량 표가 있습니다. 여기서 원하는 지점만 모아서 표 아랫부분에 복사해서 모아 보겠습니다. 먼저 표 제목을 지정합니다. 컨트롤키 누른 상태에서 서대문 지점 행만 골라서 지정합니다. 맨 아래 합계까지 지정합니다. 그런 다음 컨트롤 C 눌러서 복사하고 밑에 커서를 놓고 엔터 칩니다. 그러면 서대문 지점만 따로 모아졌습니다. 수량과 판매 금액 합계는 복사한 것이기 때문에 틀리죠. 그래서 이 부분 지우고 수량 열과 판매 금액 열을 지정합니다. 그리고 수식에서 자동 합계에서 합계 눌러주면 계산이 됩니다. 정확하게 계산이 되었습니다. 그럼 이 표를 아래쪽이 아닌 이곳에 복사해서 똑같이 만들어 보겠습니다. 너비의 크기가 틀리기 때문에 조금 복잡한데요. 먼저 표를 컨트롤 C 눌러서 복사합니다. 그런 다음 옆에 임의의 셀에 커서를 놓고 홈에 가서 붙여넣기, 두 번째 원본 너비 유지 클릭합니다. 그러면 표가 똑같이 복사가 되었습니다. 옆에 너비도 같은 크기로 유지가 되었죠. 그리고 이 표를 왼쪽의 표와 같은 위치에 놓고 싶다면 표 전체를 지정한 다음 선에 대고 위로 올려주면 이동이 됩니다. 왼쪽 표와 오른쪽 표가 나란히 같은 행에 위치가 되었습니다. 그리고 서대문 지점 세 개의 열은 하나로 합치기 해도 됩니다. 이게 더 보기가 낫죠. 표에서 원하는 데이터만 골라서 복사해서 표를 따로 만들어 봤습니다. 오늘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.